미국과 한국, 세계 각 지역에서 오늘의 미국 탑뉴스 브리핑 듣고 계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ang Hye-shin입니다. 제가 지금은 과거에 미국에서 이제 처음으로 이 블로그라는 게 시작됐었을 때 가장 먼저 정치 블로그를 한 사람의 하나의 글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앤드류 설리번이라는 사람은 하루에도 굉장히 많은 양의 글을 올렸었는데 정말 저에게는 도움이 됐었었거든요. 그분이 이제 데일리 디시라고 해서 말하자면 이 Christianity 쪽에서 뭐 날마다 우리 일용양식 뭐 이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그렇게 데일리 디시라고 했는데 어느 순간인가 너무 힘들어서 1년 365일 더 이상은 안 하겠다 하고 이제 weekly review 정도를 요즘 하고 여러 가지 중요한 때마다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분이 바이든은 재선 무대를 떠나야지 될 때다. 바이든은 재선 무대를 떠나야지 될 때다. 이런 글, 아주 긴 글인데 굉장히 의미가 있고 미국의 지금 정치 상황을 쭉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앤드류 설리번이라는 사람은 바이든의 가장 훌륭한 정치 레거시는 2024년 선거에서 다른 사람이 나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는 거다. 그러니까 It's time to 무대에서 내려올 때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조금 요즘에 바이든 대통령의 80세 된 대통령의 재선에 나가고 있는 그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행사 중간에 아무 말 없이 무대를 떠나서 군중 속으로 들어가 침묵한다. 행사가 완전히 끝나지 않았는데 한가운데서 MSNBC 인터뷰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런 모습을 보였고, 완전히 처음부터 끝까지 질주하는 열정 같은 것이 이제는 그 한계에 의해서 부족하다고도 볼 수 있는 거고요. 바이든 대통령이 걷는 모습을 볼 때마다 그는 80대인 것처럼 보인다. 80살 맞긴 맞죠. 느리고 조심스럽고 부자연스럽습니다. 그가 말하는 것을 들을 때마다 어떤 때는 약간 정신이 또렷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눈빛에는 생기가 없고 보톡스와 필러를 맞은 얼굴, 말할 때의 단어는 자주 불분명해지고 가끔 어쩌다가 가끔 요점을 향해 갑니다. 또 어떤 때는 이상하게 큰 소리로 속삭이기도 합니다. 표현이 이상하죠? 나의 오랜 친구인 조 클라인 역시 이제 이 분야의 전문가입니다. 이번 주에 이렇게 썼습니다. 며칠 전에 이 앤드류 설리반이라는 분이 쓴 거거든요. 그는 너무 늙어 보였다. 그의 눈은 쫙 가늘게 찢어진 채 아주 잘 준비된 발언의 페이지를 머뭇거리면서 넘겼다. 잘 준비하고도 제대로 딜리버리를 못한다는 얘기죠.
말을 조금 더듬었고 그의 신체 상태는 전하려고 하는 메시지를 압도한다. 그는 플로리다주 잭슨빌 인종차별 살인사건에 대한 몇 가지 마지막 문장에서 열정적으로 말하려고 했는데 그건 열정이 아니라 열정을 전달하려는 시도였다. 결국은 열정적으로 그 메시지를 전달하지 못했다는 자신의 친구 조 클라인의 얘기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럼 지금 민주당이 하고 있는 얘기는요. 임기가 끝날 때 86세, 그때까지 5년 더 지금부터 충분히 대통령직을 할 수 있다. 이게 민주당이 하는 얘기라는 겁니다. 그러나 인간, 이 살아가는 현실에 뿌리를 둔 사람은 누구도 그걸 믿어서는 안 된다라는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최근에 여론조사 나온 것을 잔혹한 <laughs> 여론조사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민주당원의 49%가 바이든 대통령이 재선에 나가긴 너무 늙었다. 그리고 추가로 20%, 그럼 이제 69%까지 가는 거네요. 20%는 그 가장 큰 관심사가 정신적인 능력, 예리함, 이런 것들, 바이든에 대해서 관심 있는 것, 건강, 스태미나, 노쇠함, 심지어 사망 위험까지 그 20%가 그렇게 또 걱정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바이든 대통령 자신이 속한 정당의 거의 70%, 69% 나왔었죠. 그의 나이가 심각한 문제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미국 사람들 4명 가운데 1명만이 바이든 현 대통령이 대통령직을 수행할 수 있는 체력과 예리함을 갖고 있다고 답변을 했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의 67%는 2024년도에 다른 사람이 출마하기를 원한다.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왜 지난번에는 바이든 대통령이 당선됐는가? 이유의 전부는 아니지만 MAGA, Make America Great Again 이라는 트럼프가 들고 나온 마가의 극단주의에 저항하는 캠페인을 성공을 했고, 그리고 당시에는 COVID 때문에 직접적으로 캠페인에서 막 열정적으로 매력 있는 정치인에 푹 빠져들어가는 그런 일이 없었죠. 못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도 못했고 바이든도 못했고, 그게 오히려 바이든에게는 이득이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캠페인에서 별로 매력을 못 내는 사람이니까. 그런데 내년 선거는 COVID 때의 선거와는 다르다고 말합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을 민주주의에 대한 위협이고 불량하다, 무법적인 미치광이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기득권이 3년의 시간을 썼는데 트럼프가 물러나고 나서 바이든 이제 새로운 임기까지. 그런데도 그런 그 지적이 대중을 설득시키지 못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료가 부족해서가 아니라는 거죠. 1월 6일 의사당 사건, 1월 6일 의사당 폭동 조사위원회가 훌륭한 일을 해서 정말 민주주의에 위험이 되는 것이다 하는 것을 밝혀냈다고 앤드류 설리번 씨는 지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해서 기소된 것 몇 가지 가운데 적어도 두 가지는 정말 중립적인 그런 온건한 사람들에게도 저 사람 기소된 것이 마땅해. 4개 형사 혐의에 대해서 민사는 빼고요. 91개 혐의, 4개 케이스에서 그 가운데서 적어도 2개, 의사당과 조지아주를 얘기하는 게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겠죠. 이 기밀문서하고 스토미 데니엘스 케이스를 빼고. 그리고 또 보면은 트럼프 전 대통령의 행동도 여전히 이상하고 점점 더 미쳐가는 것 같다. 그런데도 여론조사를 해보면 두 전현직 대통령이 막상막하라는 거죠. 트럼프 전 대통령은 정말 자신에게 불리한 이런 여러 가지에 대해서 편집 증세적인 서술, 기득권층이 나를 미워해서 그렇다. 그리고 그렇게 공격받고 기소되는 모든 것을 내가 소외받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다가 이렇게 피해를 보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런데 이게 사람들은 이 말을 듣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얘기입니다. 지난 3년 동안 오히려 그를 지지하는 사람들 끊임없이 그를 지지한다는 그 트럼프의 설득의 능력은 놀랍다고 말하죠. 트럼프의 enemy들이, 적들이 계속 트럼프를 과소평가하는, 이건 트럼프의 정치적인 천재성이라고 말합니다. 기소될 만해서 기소된 것도 트럼프가 박해받고 있다고 하는 것. 그리고 또 트럼프 전 대통령도 바이든 현 대통령처럼 나이가 많습니다. 그런데도 정말 트럼프에게는 마치 이제 정신 이상자들이 힘이 굉장히 강하다고 하잖아요. 에너지도 많고 본인이 원할 때. 그렇게 정말 정신병자다운 에너지와 체력, 강박관념이 트럼프에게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인이 이번에 그 휴 휴이트라는 그분과의 인터뷰, 트럼프 전 대통령 인터뷰한 걸 트랜스크립트로 써놓은 것을 읽기 시작했는데, 그 인터뷰한 것을 보니까, 인터뷰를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때는 트랜스크립트로 볼 때가 있거든요. 다 일일이 시간보다 빨리 그것을 파악하니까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그런데 그 인터뷰가 망상과 거짓말의 향연, 페스티벌이라고 영어로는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끔 괜찮은 포인트가 있었고, 그런데 앤드류 설리번, 이 사람을 놀라게 한 것은 트럼프 전 대통령은 시간이 지나도 억제되지 않는 열정. 바이든 대통령은 열정이 있는 것처럼 보이려고 하는데 열정이 없어 보인다는 거잖아요. 그 열정, 지속적이고 그 분노하는 열정, 권력을 되찾으려는 지칠 줄 모르는 추진력. 물론 트럼프 전 대통령도 이미 예전의 모습이 아니고, 그런데 바이든에 대해서 맞서는 것만은 정말 순수한 에너지처럼 보인다라고 지적을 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지난번에 지적을 했었던 거죠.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한 첫 번째 기소는 잘못했다는 겁니다. 스토미 데니얼스라는 포르노 배우에게 선거하기 일주일 전에 본인과 같이 자고 뭐 그렇고 그랬다는 것을 인터뷰하지 못하도록 돈 주고 입막음하고 한 거, 거기에 대해서 기소한 것은 사람들이 뭐 저런 걸 가지고 기소를 하는가? 나중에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라고 얘기를 많이 했었잖아요. 뉴욕에서 기소한 것. 그 사소한 기소로, 보통 사람들 같으면 사소한 건 아니지만 트럼프 전 대통령이 워낙에 이런 그 법 위반에 대해서는 강력한 인물이니까, 그리고 뭐 여러 가지를 생각할 때 그런 사소한 기소로 트럼프가 나는 피해자다 하는 그 스토리, 서사의 무대를 마련했다는 거죠. 이게 또 첫 번째 기소였거든요. 1월 올해 초에 있었잖아요. 그런 얘기. 그러니까 계속 바이든의 법무부에 대해서 나는 희생자다 하는 아우라를 너무 잘 활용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좀 머그샷을 좀 보세요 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이 앤드류 설리반이라는 사람이 한때 본인이 셰익스피어의 리처드 3세, 긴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그 맥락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해서 본인이 쓴 적이 있는데, 아무튼 기소가 타당하다고 인정을 하더라도 특히 조지아주의 기소요. 막 관계자들에게 전화를 걸어서 표를 찾아내라고 하는 그것도 트럼프 진영에서는 할 수 있는 일을 했는데 왜 그러냐라고 하지만 보통 사람들 그렇게 안 하죠. 보통 정치인들 그렇게 안 하죠. 그래서 기소가 타당하다는 것을 인정하더라도 트럼프 전 대통령은 사법제도가 잘못돼서 그렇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 서사가 사람들을 설득을 해서 미국 사람들 반은 이게 트럼프가 잘못한 게 아니야 라고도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또 날마다 아침마다 일어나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 제게 트럼프 전 대통령을 다시 대통령으로 맞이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아멘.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는 이제 바이든 대통령 입장을 얘기를 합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경우는 놀랍도록 경제가 회복력이 있습니다. 기간산업, 기후변화, 취입법, 인플레이션 낮추기, 임금 인상, 큰 성과를 거뒀는데도 불구하고 이 같은 거 결국 무너질 것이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는 이제 트럼프 쪽으로 사람들이 많이 갈 것이라고 예상을 하는데 트럼프 대 바이든이라면 문제는 이 많은 것들이 즉시 대통령이 취임했을 때 효과를 내지 못하고 그 끔찍한 인플레이션이 특히 민주당의 핵심 지역구에서도 최근에서야 낮아지기 시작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될 때는 민주당의 핵심 지역구 하면 African American, 히스패닉계 유권자들에게 바이든 대통령의 첫 임기 2년 동안 지속적으로 피해를 입혔다는 겁니다. 물가가 임금을 취임하자마자 앞서기 시작했고 이게 바이든의 책임이냐? 꼭 그렇진 않잖아요. 취임하자마자였는데. 그리고 올해 들어서야 상황이 바뀌기 시작했는데 많은 여러 가지 상품은 앞으로도 영원히 그 값이 높아질 것이고 사람들은 2년 동안 하도 물가 인상을 경험을 했고 또 마켓에 갈 때마다 이미 고정된 높아진 물가, 이건 이제 여러 가지 조건이 있지만 물건을 만드는 데서 한번 값을 올려놓으면 내리긴 쉽지 않나요? 않잖아요. 그런 것까지 포함해서 사람들은, 유권자는 슈퍼마켓에 갈 때마다 옛날보다 너무 물건 많이 올랐어. 살기 힘들어졌어. 이렇게 상기 받는다는 거죠. 다행스럽게도 가솔린 값도 내려가고는 있지만 가솔린 값은 그런데 지난해보다는 엄청 많이 내려갔지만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했던 그 당시보다는 지금 비쌉니다. 그리고 또 일자리가 지금부터 조금 불안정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실질적으로 소득이 올랐어도 그동안은 그 인플레이션 때문에 크게 소득 오른 것을 우리가 느끼지 못했었고, 그리고 이제 이런 점이 또 중요하죠. 민주당에서 극좌측에서 인종, 뭐 이건 너무너무 그 형평성을 너무 강조를 한다던가 아니면 성 정체성을 가지고 너무 여기에 매달리는 성전환자 등등의 권리 등등에 해서 이런 바이든 대통령은 극좌파를 포용을 하고 있죠. 그런 포용이 문화적으로는 또 보수입니다. African American과 히스패닉계가. 그럼 인플레이션 때문에 고통을 많이 받았고 이런 문화적인 보수에서도 조금 더 바이든에게서 멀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민 문제도 난민, 저도 많이 말씀을 드립니다만 난민 신청을 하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물론 자격이 있는 사람들도 많지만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 신청을 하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또 민주당에게는 시험이 된다는 거고요. 또 Black Lives Matter 이후에 Black Lives Matter 때문에 이 백인과 흑인과의 특히 사법 시스템에 있어서의 어느 정도의 형평성 이런 것들이 뭐 좋아지려고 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 Black Lives Matter 시위 이후에 거의 이건 이제 그 부작용이 일어나는 것은 거의 그 African American 남성이 젊은 사람이 같은 인종인 African American young 그 black man을 살해하는 것, 여기에 대해서 이게 많이 늘어났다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뭐 경찰 그 기금 같은 것을 오히려 늘린 곳도 많지만 줄인 곳도 있잖아요. 그런 것도 굉장히 바이든 대통령에게는 마이너스가 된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바이든 대통령을 압도적으로 지지를 해서 당선시킨 흑인표가 빠져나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히스패닉계 표도 빠져나갈 수 있고 왜 그러나 왜 그러나가 이해가 된다는 거죠. 뭐 폭력과 살인 비율 마침내 finally 감소되고 도시에서도 감소되기는 하지만 그렇지만 많은 도시에서 여러 가지 뭐 우리가 요즘에 많은 험한 험한 모양새, 험한 꼴을 보고 있잖아요. 사회적인 규범 자체가 해체가 돼서 그건 꼭 바이든 대통령이 잘못해서 그런 것뿐만은 아니겠지만 뭐 소셜 미디어, 휴대폰, 인터넷 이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범죄 저지르는 것, 폭력적인 것을 점점 더 예전보다는 달리 별것 아닌 걸로 생각을 하고 그걸 일을 저지르고 말잖아요. 이런 일들. 그래서 폭력 범죄와 살인 범죄가 도시에서 finally 줄어들었다 하더라도 이게 잘 받아들여지지 않고 여전히 COVID 전보다는 높은 거고요. COVID 이후에 뭐 소수인종에 대한 폭력 범죄가 엄청나게 늘어났으니까요. 또 오피오이드 사용 계속 증가하고 있는 거, 이거 아주 큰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흑인계와 히스패닉계가 뭐 경제적으로도 좀 괜찮았고 이런 팬데믹 이전에 대한 전에 약간 경제적으로 좋았을 때 그때 트럼프 전 대통령 지지하는 African American 많이 있었잖아요. 거기에 대한 뭐 아주 오래전의 일은 아니지만 향수를 느낀다는 얘기입니다. 2020년도에 바이든 대통령에게 투표를 했다라고 답한 히스패닉계 유권자 8%, 지금은 트럼프를 지지한다. 전체적으로 유색인종, 바이든 대통령을 2020년도에 투표할 때 뽑았던 사람의 전체적인 유색인종의 5%는 트럼프를 지지한다. 이런 여론조사도 나왔습니다. 물론 유색인종이 투표율이 높지도 않고 인구도 그다지 많진 않지만 오히려 투표율이 낮은 것을 감안하면요. 투표율이 낮을 때는 조금만 내 쪽으로 와줘도 트럼프 전 대통령 입장에서 보면 큰 이득입니다. 투표율이 높을 때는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아도 이건 트럼프 전 대통령이 웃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뭐 그런 바이든 대통령 혼자 말씀드린 것처럼 앤드류 설리반이 지적을 합니다. 민주당에 대한 그 유색 인종의 지지율 줄어든 것이 바이든 혼자만 그런 것은 아니지만, 그렇지만 이게 바이든 대통령도 그걸 느끼는 거예요. 소수 인종만을 딱 겨냥을 해서 캠페인을 하는 것도 시작을 했거든요. 백악관이 그 심각성을 깨달은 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은요, 재선된 어느 대통령보다 낮습니다. 재선되지 않고 단임이었던 사람들과 거의 비슷한 그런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바이든 단임, 트럼프 전 대통령 단임으로 끝났고, 이 두 사람, 한 번 대통령 한 사람, 딱 그 두 사람이 지금 경쟁을 벌이게 되는 거죠. 앤드류 설리반 씨는 저는 바이든에게 투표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가 만약 트럼프에게 반대한다면, 트럼프는 절대로 대통령이 돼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난 다시 바이든에게 투표를 할 겁니다. 문화적인 극단주의와 이 바이든 대통령의 문화적인 극단주의라든가 이민에 대해서 앤드류 설리반이 이건 too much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것 이외에는 바이든 대통령의 여러 가지 대부분의 정책에 만족하고, 그리고 이 사람은 오히려 아프가니스탄에서 우리를 구출한 그를 존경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아프가니스탄에서 미군이 철군할 때 모든 것을 다 계산하지 못했다 해서 반대하는 사람도 많지만 이 사람처럼 20년 전쟁했으면 됐지, 나온 거 잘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출구 작전은 물론 트럼프 전 대통령부터 시작을 했었던 거고요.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에게 투표했을 때 트럼프가 아니다 하는 이유도 많았는데 지금은 대통령직 자체를 생각하면 조금 공허하게 느껴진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종교도 싫다, 이제 이것도 역시 팬데믹과도 연관이 있지만요. 소셜미디어가 공공의 이익을 완전히 없애버리고 그냥 사람을 마구잡이로 행동하게 만들었고, 그러면서 최악의 요소가 휴대폰 속에서 계속 재생됩니다. 그게 말이 되었건 행동이 되었건 뉴스도 그렇고, 그러면서 느끼는 표류감이라고 할까요? 그걸 지적하네요. 이런 때는 생각을 하면 미래가 있는 것 같고 하는 그 기분 좋은 미래를 기획할 누군가가 필요하다라고 얘기합니다. 바이든은 미래가 아니라 과거라는 얘기입니다. 내년에 힘든 캠페인을 벌일 것은 물론 과거에 딱 달라붙어 있는데 지금과 같은 이런 시대에 미래를 향해서 뭔가를 딱 내줄 수 있는 인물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그럼 그런 사람이 누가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겠죠? 민주당은 잘 모르겠어요. 실제로 모르겠다고 여론조사에서 나옵니다. 그런데 그게 바로 예비선거의 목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바이든 대통령 그만두고 다른 사람들 나와서 예비선거 치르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딱 갇혀 있는 것이 바이든이 과거고 이걸 미래로 딱 헤쳐나갈 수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바이든은 그 예비선거에서 민주당의 사람이 뽑혀질 때 엄격하게 중립을 유지해야지 된다는 거. 물론 지금 민주당에 두 사람이 있지만 별로인 것 같고, 그리고 뭐 많은 주지사도 있고, 이건 이제 제가 기회가 되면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지사들도 있고 연방 상원 의원도 있고 지금 행정부에서 뭐 부티지지지 같은 장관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바이든이 그대로 있는 한은 다시 또 트럼프 쪽으로 향하는 그 집권력, 추진력들이 모이기 때문에 바이든 대통령이 그 자리에 있으면 위험합니다. 반대로 새로운 후보가 민주당에서 등장하면 즉시 이 선거의 역동성이 바뀌게 될 겁니다. 민주당은 미래를 대표하는 당이고 공화당은 아주 분열시키는 트럼프, 양극화하는 트럼프의 과거라고 사람들은 생각할 것이라는 거죠. 더 젊은 후보는 논쟁을 아주 민주당에 좋게 뒤집을 거고, 그리고 이제 뉴스 사이클도 바뀌고 허약한 80대의 대통령, 그 방어적인 이런 것이 아니라, 그렇게 얘기할 때 트럼프는 또 나는 부패한 뭐 정치권을 쓸어버리겠어 하잖아요. 이게 아니라 새로운 것으로 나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은 설득력 있게 아주 멋지게 근사하게 이렇게 말할 수 있으니까 이제 사임해라 하는 얘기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저는 저의 역할을 다 했습니다. 나는 트럼프로부터 우리를, 나라를 구했습니다. 경제를 다시 만들었고 기간산업, 기후, 무역 분야에서 트럼프가 할 수 없는 일을 했습니다. 제조업을 다시 미국으로 가져왔고 나토 동맹을 부활시켰으며 미국의 기술적인 우위를 어느 정도 확보했습니다. 이제는 내가 이 정도 했으니까 할 일을 다 했고 미래를 계획할 수 있는 더 새로운 사람에게 미국의 유산 레거시를 넘겨줘야 할 때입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바이든 대통령은 트럼프를 견제하기 위한 수단으로 당선됐다고 강조를 합니다. 앤드류 설리반 씨는. 그의 대통령 임기는 이제 단임일 때 훨씬 의미가 있고 많은 사람들이 <laughs> 표현이 재밌네요. 관절염에 걸린 손가락으로 권력을 붙잡고 있는데 상원의원, 몇몇 상원의원을 얘기하는 것 같기도 하고, 관절염에 걸린 손가락으로 권력을 많은 사람들이 붙잡고 있는 때 자발적으로 권력을 포기하는 바이든보다 얼마나 더 아름다운 그런 분위기를 바꾸는 몸짓이 어디 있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했고, 마지막으로는 Mr. President, 대통령님, 대통령 각하, 인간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80세로선 당신의 그 노인의 체력 대단합니다. 그러나 인간의 쇠퇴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건강이 갑자기 쇠약해질 가능성, 악화될 가능성은 매우 현실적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품위 있는 출구와 앞으로 나아가는 방법을 이제 찾아야지 된다는 거죠. 대통령 각하, 당신은 미국에 정말 잘 봉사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이제 페이지를 넘겨야지 됩니다. 그리고 당신이 우리를 구해준 그 괴물로부터 구해준 그것으로부터 이제 그 괴물에게 다시 나라를 돌려주는 것보다 나쁜 유산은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Mr. President, 당신은 괴물 트럼프에게 그 레거시를 남겨주지 말고 다른 새로운 미래에게 남겨주고 이제는 사퇴하십시오. 후보에서. 이게 앤드류 설리반 씨가 쓴 글입니다. 이런 얘기 자꾸 나오다 보면 저는 이게 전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불과 제가 지난주에 바이든 대통령의 새로운 전기를 쓴 사람이 바이든 대통령은 사임할 수도 있다, 후보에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잖아요. 저는 이 점이 가장 stay tuned. <laughs> 민주당으로서 공화당으로서도 볼만한 그런 이슈라고 전해드리면서 오늘 제가 오늘의 미국 탑뉴스 브리핑 대신에 앤드류 설리반 씨의 지금은 바이든이 재선 무대를 떠날 때다라는 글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탑뉴스 브리핑 안 해드린 이유는요, 거의 비슷합니다. 대통령도 주말에 미국에 없었고 해서 오늘의 뉴스에 대해서는 아침에 올린 그 오늘의 미국을 보시면 크게 변한 바가 없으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바이든 재선 무대를 떠날 때다. 얼마나 많은 분이 공감을 하셨는지 하지 않으셨는지 모르지만 여기서 마치고요. 내일 아침 오늘의 미국 정규 방송 시간에 뵙겠습니다. Kang Hye-shin이었습니다.